나 엄마가 가운데 그거 하니까 어이구 조심해. 잡지 마, 그거 잡지 마. 다 어디 있어요? 엄마 손 잡아. 아, 이거 나.
나도.
알았어. 너 동영상 찍어? 내가 하지 말랬지, 그딴 짓. 올리기만 해.
아니, 아니. 올릴 거야.
그래?
엄마 찍어. 아빠가. 엄마 찍어.
똥꼬장면, 똥꼬장면, 똥꼬장면 이러면 안 올려.
아빠 찍지 마, 나 찍지 마.
딱 찍지 마, 우리.
어, 아니, 나 찍지 마. 나는 찍는 거 어려워.
응.
어떡할까?
응.
나 어떻게 찍을까 몰라서.
나도 그래. 나도 그렇게 생각해. 조심해. 어이구. <laughs> 음, 어이구, 어이구. 이게 희한해. 옆으로 왜 기울지? 엄마가 이렇게 해서 그런가? 중심에 맞추고 이게 돌아가.
엄마 잠깐만.
왜?
비켜봐, 나 내려가.
왜?
오늘 오늘 멋진 날 갈래 저기.
무섭지 너.
그럴까? 우리 어느 멋진 날 가볼까 저기? 회사야?
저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응, 저기 괜찮을 것 같아. 가보자.
아니.
어느 멋진 날.